제가 사실 이제 처음 얘기해 보는데 이제 강의를 하다가 어느 날 몸이 좀 이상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병원에 갔거든요. 이제 병원에 갔는데 이제 그때 이제 처음으로 제가 삐뽀 삐뽀 그거 뭐라고 그러지? 앰뷸런스. 이제 그걸 타고 이제 가는데 제가 이제 빨리 치료를 받아야지 사는 뭐 그런 상황이더라고요. 병원까지 갔거든요. 근데 제 몸이 뭐가 이상이 있대요. 그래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치료를 받고 병원을 옮겼어요. 이제 재활병원으로 갔거든요. 눈이 안 보이는 사람들, 걷지 못하는 사람들, 태반인 거예요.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 세상에 약간 패배자들이 다 모이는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거기에 이제 제가 있는 거예요. 잠도 잘 오지 않고, 야, 여기 계속 있다가는 몸만 이상한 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좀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, 아우, 제가 못 견디겠더라고요. 강의도 해야 되고, 사실 제가 이제 일요일에는 예배 드리거든요. 근데 거기서도 설교하잖아요. 강의하고 설교하는 게 다 뭘로 하는 거야? 말로 하는 건데 <laughs> 말을 잘 못하겠는 거야, 제가. 심지어는 걷는 것도 잘 못하고. 근데 이제 그때 이제 거기서 왜 나왔냐면, 아, 거기 있기 싫은 거예요. 의사도 나가지 말래. <laughs> 아직 회복이 안 됐으니까 안 나가는 게 좋겠대. 근데 그 사이에 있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기어코 나와가지고는 <laughs> 따로 이제 혼자 재활을 한다고 하는데, 재활이 별게 아니라 저의 재활의 방식은 강의를 그냥 시작하는 거였어요. 원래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강의를 그냥 한 거예요. 강의하면 어쩔 수 없이 말도 하잖아요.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서 있어야 되고, 그러니까 강의를 해가지고 말을 늘린 거예요. 만약에 강의를 하지 않았으면은 아마 언어를 잃은 상태에서 있었을 것 같아요. 이 삶의 현장에서 뭔가 극복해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저 스스로도. 뭐 여러분도 비슷하지 않습니까? 회피해가지고 되는 게 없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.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회피해가지고 이렇게 빙빙 돌아가가지고는 다시 그 문제를 만나게 되더라고요. 제가 이제 인생을 살아보니까 그래. 뭐 힘들지만은 정면 돌파해야 되겠다. 정면에서 맞서야 되겠다. 그래가지고 이제 하기로 한 거예요. 지금 제가 계속 그 과정에 있는 거예요. 여러분이 처한 상황과는 좀 다르지만은 여러분도 그걸 알아야 돼요. 힘들다고 뭘 회피하면 안 돼요. 정면으로 맞서서 해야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안 돼. 뭐 시험 준비하는 것도 뭐 힘들다고, 아, 오늘 몸이 피곤하고 힘들고 돈이 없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회피하고 또는 뭐 다른 방법으로 뭐 알바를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, 아니 그렇게 하잖아요. 그럼 해결이 안 돼. 근본적인 해결이 안 돼. 이건 무조건 이게 정면 돌파를 해야지. 공부를 하면 시험 성적을 올리는 그런 방식으로 가야지 다른 방식으로는 절대 안 되더라 이게. 제가 이제 인생을 살면서 제가 깨달은 바예요. 돌아가고 돌아가고 이게 빙빙 다른 길로 가고 싶은 유혹을 많이 받아요. 왜냐면 너무 힘드니까 뭐 다른 길로 가면 좋지 않을까 뭐 안 돼. 무조건 정면 돌파해야지 되는 거예요. 저도 이제 그 과정 중에 있는데 열심히 하시라고. 나도 지금 이렇게 하고 있잖아. 여러분이 보기에는 제가 이렇게 쉽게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쉽진 않아요. 쉬워서 또 뭐 이렇게 상황이 좋아서 하는 건 아니라 힘든 과정에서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저를 보면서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모든 상황이 뭐 괜찮기 때문에 그걸 하는 건 아니라고. 공부하는 것도 쉬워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려워도 그냥 하는 거라고. 그냥 하는 거라고. 찡찡대지 마요. 그랬죠?